안녕하세요. 꽃마당 놀이터입니다. 날씨가 정말 쌀쌀해지는 것 같아요. 그죠? 내일부터는 추워진다고 합니다. 갑자기 또 추워지면 마음이 바빠지지요. 꽃 키우는 분들은. 그래서 저도 얼른 해서 이 비닐하우스를 얼른 만들어서 꽃을 또 보관하고 해야 되겠기에 급하게 설치를 해봅니다. 저희는 원래부터 여기 매년 요때 되면 하는 그거라서 그냥 들고 와서 그냥 설치만 하면 되지요. 지금은 요거 다 거의 만들어 갖고 했는 모습인데요. 저렇게 위로 걷어 올리는 상태고요. 만드는 과정들을 천천히 상세하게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볼게요. 여기는 저희 집 하우스 늘 하던 자리인데요. <laughs> 제가 여기는 영상을 잘 안 담았었는데 오늘은 또 영상에 담게 되네요. 요 자리에 늘 하우스를 친답니다. 저기 맨 위에 저 각목으로 가로로 해놓는 게 여기 요것을 여기다가 저희는 비닐하우스 고정을 하는 그런 그거라고 봐야 되겠죠. 우리는 저거는 철거를 안 합니다. 그냥 저대로 두고 놔두고 이 11월 이때쯤 되면 저렇게 위에 고정을 합니다. 이거 파이프를 갖다가 저기다가 고정을 하지요. 저 나무판에다가 홈을 파기도 하더라고요. 남편은 이 파이프가 덜 움직이라고 나무 판때기, 나무 각목에다가 홈을 파가지고 저렇게 피스로 해서 고정을 시키더라고요. 이 파이프 이거는 고물상에 가면은 흔하게 많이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냥 가져오기도 하고, 때로는 몇천 원 주고 가져올 수도 있죠. 저희는 몇 년 전에 이걸 했는 거라서, 그때는 거의 그저 가져오다시피 가져온 것 같아요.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저희처럼 이렇게 만들면 정말 가격 얼마 안 들고 진짜 1, 2만 원대 할 수 있는 그런 그겁니다. 비닐하우스는 비닐은 저희는 집에서 쓰던 거 헌 거 있어 가지고 그래갖고 이제 썼던 건데요. 그리고 다른 이렇게 자재값 요런 거 하면은 남편한테 물어봐도 지금도 한 돈 얼마 안 들어도 할 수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비닐값은 빼고 얘기하는 그런 것 같아요. 저희는 오래전부터 쓰던 것을 다시 쓰는 거라서 그리고 이제 요 파이프를 이렇게 땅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하려고 이렇게 합니다. 저렇게 뭐라고 하나 구멍을 내서 저렇게 꽂아주더라고요. 예전에 처음에는 막 그냥 이렇게도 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요령이 생겨서 아주 잘합니다. <laughs> 또 저렇게 자로 재서 정확하게 또 합니다. 저희 남편의 성격이 좀 꼼꼼해 가지고 얼마만큼 또 이렇게 밀어 넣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있고, 제가 좀 잡아줘야 되는데 제가 카메라 들고 있어 갖고 잡아주지를 못하니까 혼자 저러고 합니다. <laughs> 날씨가 정말 갑자기 오후 되니까 정말 쌀쌀해집니다. 내일은 정말 추워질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요 이제 끝부분에도 이렇게 드릴로 저렇게 고정을 시켜주고요. 아마 저희 만드는 거 보시면은 웬만하면 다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렇게 해놓고 이제 파이프를 이렇게 고정을 해놨는데 흔들리잖아, 그죠? 그래서 저 망치를 가지고 흙을 저렇게 두드려 줍니다. 콩콩, 콩콩이 아니죠. 캉캉, 캉캉 두드려 줍니다. 그러면은 파이프도 안 흔들리고 좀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. 이제 저희도 계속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겨서 지금은 아주 잘하죠. 처음에는 뭐 좀 많이 어설펐지요. 그 중간에 저 연결 부위 저거는 원래는 옛날에 만들 때 그냥 뭐 비닐만 덮어놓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작게 했었거든요. 근데 어차피 하는 것도 제가 쓰니까 키가 자꾸 더해서 답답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높여달라 했더니 이렇게 연결 부위를 밑에 보이는 부분이 연결했는 부분입니다. 좀 달아냈는 거죠. 그래서 하우스 높이를 좀 높였어요. 그러니까 지금 해놓으면 저기 제가 들어가면 키 전혀 안 됩니다. 저희 남편은 조금 뭐 불편할 수도 있는데 저에게는 딱 맞는 그런 사이즈입니다. <laughs> 저렇게 중간에도 또 저렇게 연결을 하지요. 우선 끈으로 저렇게 좀 묶어서 고정을 시켜 놓고, 묶어서 고정을 시켜 놨고, 저 뭐지? 연결하는 거, 저걸 뭐 철사고리 같은 거. 남자분들은 다 아시겠죠? 클립이라고 해야 되나? 저런 걸로 고정을 합니다.
요런 거 클립 요런 게 조금 몇천 원 하는 것 같더라고요. 파이프 저런 거는 뭐 어디서 구하냐에 따라서 정말 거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클립 요런 거. 제가 저 베란다에서 한번 이렇게 찍어 봅니다. <laughs> 베란다에서 보니까 하고 있길래 저렇게 뒤에서 이렇게 찍어보는 모습입니다. 이제 거의 틀이 좀 나와가지요. 이제 비닐 덮어 씌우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요 비닐하우스는 비닐 씌우는 게 관건입니다. 뭐 요런 거는 얼마든지 또 할 수 있잖아, 그죠? 비닐을 어떻게 씌우느냐야, 어떤 식으로 하느냐, 그것이 참 궁금하실 텐데요. 저기 남편이 지금 들고 나옵니다. 작년에 썼던 거 걷어서 저렇게 돌돌돌 말아 가지고 저렇게 저 창고에 넣어놨다가 지금 들고 나왔지요. 작년에 쓰던 거 묶어놓은 거라서 저 모양이 저런 모양입니다. 우리는 요것을 몇 년을 썼으니까 비닐이 깨끗하질 않지요. <laughs> 근데 뭐 겨울에 추워서 하는 거니까, 꽃들이 추워서 하는 거니까, 뭐 어떻게 저걸 저 짝대기에 저렇게 파이프에 말아놔서 이렇게 세탁하기도 쉽지는 않아요. 전체적으로 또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보통 큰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우리는 몇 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뭐 씻는다 해야 되나? 씻는다? 그렇죠. 비닐 씻는다. <laughs> 몇 년에 한 번 정도 씻습니다. <laughs> 제가 잡아줘야 되는데 못 잡아주니까 혼자서 저걸 피느라고 왔다리 갔다리 이러고 있습니다. 예, 지금은 혼자서 할 수는 없어가 제가 카메라 들고 이쪽에 이렇게 풀어줍니다. 돌돌 말아놨던 비닐을 저렇게 돌돌 풀어주는 거지요. 풀어서 저 끝부분에 끼웁니다. 저 뒤에 끝부분에 공간이 있거든요. 이 파이프 들어갈 정도 자리가. 요 파이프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요것을 잘 보고 따라 하셔야 돼요.
응.
네, 이렇게 돼가 있는데 요것을 이제 저 뒤에 끼웁니다.
어. 그래갖고 뒤에 끼워.
저거 들어갈 정도로 홈이 있더라고요. 어떻게 만드는지는 모르겠는데 저걸 딱 넣으면은 아마 이따 그 사진에 나올 수도 있는데 저렇게 뒤에 다 끼워 넣으니까 저렇게 쏙 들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. 저기서 또 넣고 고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남편이 보기 좋게 들어서 다시 해주네요. 네, 저렇게 뒤에 저렇게 넣는다? 꼽는다? <laughs> 뒤에 저렇게 넣고 고정을 <laughs> 합니다.
저 끝까지 저렇게 꼭꼭 넣어줘야 되겠죠. 그리고 저 위에 맨 위에 뒤쪽에는 저희 남편은 각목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얹어 놓기도 하더라고요. 한겨울에 바람 되게 많이 불고 이런 날은 좀 혹시라도 벗겨질까 싶어서 그 뒤에다가 각목을 요런 두께를 하나 딱 눌러가 공간하니까 비닐 벗겨지 갖고 화초가 잘못됐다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. 물론 태풍이 바람이 불고 이런 날은 우리도 신경을 쓰겠지요. 그래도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요 전선줄이 있잖아요. 요거. 이것이 중요합니다. 저 파이프 속에 전선줄을 또 저희 남편이 넣어놨더라고요. 양쪽에 이렇게 파이프 속에 전선줄을 요렇게 넣어서 요거를 가지고 딱 당겨 가지고 고정을 합니다. 그러면 비닐이 진짜 거의 날아갈 일이 없겠죠. 저희는 요 밑에 또 꽃선반이 있어서 그 자리에다가 저 전선줄을 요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꽃선반에다 이렇게 묶어둡니다. 이래 두면은 비닐이 절대로 안 벗겨집니다. <laughs> 이제 일단 덮었죠. 얼추 모양이 거의 다 나왔지요. 이제. 정말 간단하죠. 간단하고 또 철거도 간단하고 하기도 간단하고 또 요 뒤에는 이제 이렇게 고무 클립이라고 해야 되나, 이렇게 끼워 놨지요. 저희는 몇 년 써나니까 비닐이 빵꾸가 나기도 하고 이렇습니다. <laughs> 여기다가 비닐 씌우는데 저희 남편은 또 이게 그냥 씌우면 이렇게 찢어진다고 안에 고무 같은 거 이런 걸 끼워 갖고 하나 겹으로 넣어 갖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빵꾸도 덜 나고 그래요. 진짜 이제 앞부분에 옆에 부분에 이제 고정을 하고 있는 거죠. 앞쪽에 하고 뒤쪽에 하고는 다 되는데 이쪽에 이제 하면은 일단은 클립은 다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클립을 다 했네요. 여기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. 저희는 참 이 비닐하우스 쓰는 게 이때가 참 좋아요. 저렇게 돌돌돌 말아서 빨래집게 큰 걸로 저렇게 <laughs> 묶어두면 요즘 낮에는 굉장히 덥잖아, 그죠? 밤이 춥지 낮에는 안에 들어가면 막 너무 더우니까 저렇게 머리끄댕이 <laughs> 잡아 올리듯이 저렇게 돌돌돌 말아서 저렇게 고정을 합니다. 그러면 낮에는 환기도 잘 되고 정말 좋아요. 추울 때는 내리고 또 밤에도 필요하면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하죠.
저희 집에 하는 이 비닐하우스 장점이 요건 것 같아요. 이렇게 할 수 있고, 정말로 이제 12월 추워진다? 그때는 또 내려갖고 고정을 하고요. 양쪽 옆에만 문 열어놓고 낮에만 환기를 시키고 이럽니다. 한겨울은 요것들을 내려서 밑에 뭐 돌 같은 거로 받쳐가 고정을 해야 되겠죠. 그건 또 유치님들이 더 잘 하시겠지요. <laughs> 거의 이렇게 다 되었습니다. 이게 보니까 아주 든든합니다. 진짜로. 아이고, 계속 안 했을 때는 불안했었는데요. 정말 해가 이렇게 올리니까 너무 간단하죠. 깔끔하고. <laughs> 보는 것만 해도 정말 흐뭇합니다. 제가 또, 요거는 지금 현재 안에서 제가 보는 모습인데요. 네, 위로 싹 걷어 올린 모습. 요거 제가 또 정리를 싹 해가지고 원래는 또 하우스 예쁘게 해가지고 가끔 또 영상도 또 찍어 볼게요. 지금은 막 이제 이거 설치한다고 정리가 안 되어 있네요. 여기다가 작년에도 좀 요 자리에서 상추를 심어 갖고 먹었었는데요. 쑥갓하고 지금 한 열흘 전에 심었는데 요렇게 많이 올라왔지요. 한 일흘쯤 되면 저거 수확을 해 먹을 수 있습니다. 요 비닐하우스에서. 저는 꽃 키우느라고 야채는 조금만, 조금만 심어가 먹지요. 저것만 해도 충분합니다. <laughs> 주택에 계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한번 따라 해보시고요. 또 괜찮다 싶으시면 좋아요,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또 이웃에게 공유도 좀 해주세요. <laughs> 요거는 제가 설치하기 전 모습이죠. 이제 또 비닐 저거 하우스 설치를 해놔마 이 모습은 또 내년 되어야 볼 수 있겠지요. 그래서 이렇게 뒤에 요 사진도 한번 올려봅니다. 이제 정말 가을가을합니다. 이쪽 모습은 제가 잘 못 찍었는데요. 앞마당만 찍느라고. 이쪽에는 옥상 올라가는 그쪽인데 아주 가끔 한 번씩 찍었지요. 요거는 이제 하우스 바로 옆에 있는 자리라고 봐야 되겠지요. 감사합니다. 꽃마당 놀이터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또 뵈어요.